안녕하세요. 오늘은 목적어가 필요한 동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 동사는 완전 타동사라고 부르며 문장에서 주어, 동사, 목적어 순으로 이루어집니다. 삼형식 문장이라고도 하며 주어가 목적어를 동사하다 라고 해석됩니다. 대표적인 동사에는 have, like, love, hate, want, watch, eat, attend, reach, enter, call, marry, wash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동사들 뒤에는 목적어가 바로 오면 됩니다. 아래 예시 문장을 함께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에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한다. 무엇을? 그 가수를. 두 번째에서 나는 보았다. 무엇을? 그 영화를. 세 번째 문장에서 그녀는 좋아한다. 무엇을? 쿠키를. 마지막 문장에서 유나는 씻었다. 무엇을? 그녀의 손을. 이렇게 동사 뒤에 목적어가 하나 오는 문장들을 뭐뭐를, 무엇 무엇을, 뭐뭐 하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불필요한 전치사를 쓰기 쉬운 타동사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말 해석 때문에 마치 전치사를 넣어서 문장을 완성해야 할 것 같지만 사실 전치사가 필요 없는 동사들입니다. Enter, answer, marry, attend, resemble, call, reach, discuss가 해당 동사들입니다. 예시 문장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예시 문장에서 우리는 discussed, discuss는 토론하다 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어서 우리말 해석에 따르면 무엇 무엇에 대해 토론하다 라고 해석이 되기 때문에 무엇 무엇에 대해 라는 의미를 지닌 전치사 about을 사용해야 할 것 같지만 사실은 discuss 자체가 뭐뭐에 대해 논의하다 라고 뭐뭐에 대해 의미가 이미 내포되어 있으므로 about이라는 전치사를 쓸 필요가 없습니다. 해당 내용을 아래 문제를 통해 같이 한번 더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마이크가 방에 들어갔다 라는 의미의 문장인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went의 현재형인 원형인 go와 enter 이 두 가지 동사 뒤에 전치사가 필요한가 아닌가입니다. Go 같은 경우는 어떤 장소가 나올 때 뒤에 전치사 to를 반드시 써야 합니다. 하지만 enter는 그 자체로 어디 어디에 들어가다 라는 의미이므로 전치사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went와 entered 중에서 뒤에 전치사가 보이지 않으므로 entered를 골라주면 됩니다. 두 번째 문장에서도 마찬가지로 당신은 언제든지 나에게 전화를 할 수 있습니다 라는 의미일 때 이 call이라는 동사는 뒤에 전치사를 필요로 하지 않는 동사이므로 정답은 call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잘못된 부분을 바르게 고쳐 문장을 다시 쓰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자, 여기에서도 중요한 것은 주어와 그 다음에 나오는 동사를 봤을 때 attend라는 참석하다라는 동사와 marry라는 결혼하다라는 동사는 모두 전치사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attend가 그 자체가 뭐뭐에 참가하다, 참석하다. marry는 그 자체로 누구누구와 결혼하다 라고 해석이 되므로 우리는 전치사를 모두 제외하여 문장을 다시 쓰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동사와 그 동사 뒤에 목적어가 하나씩 오는 문장이 완성됩니다. 자, 오늘은 목적어가 한 개 필요한 동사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